갑니다. 자, 오늘 또 진도 나갈 게 좀 양이 많고요. 좀 부담스럽긴 할 거예요. 예. 하지만 또 어, 쟤네 때문에 또 우리가 또 서둘러야 돼. 쟤 화요일날 시험이거든요, 여기까지. 어, 물론 쟤네 둘 다 내일 오긴 할 거지만. 자, 둘은 내일 테스트야 이거. 너 오늘 테스트 하나만 보고 가는 게 좋겠다. 좀 이따 얘기하자. 자, 칠백오십사 번. 자, 여기는 인수분해 공식의 활용이거든요. 예, 인수분해 공식의 활용인데, 예, 일단 첫 번째 테크닉은 치환입니다. 어, 치환해서 인수분해하기. 고등학교 올라가면 치환 안 하기도 하는데 거기 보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구 배의 x 마이너스 얘는 항이 네 개잖아. 그지? 네 개 맞아? 하나, 둘, 셋, 네 개의 항인데요. 항이 이렇게 네 개가 주어지면 여러분은 얘를요, 요렇게 편먹고 요렇게 편먹고 두 개씩 묶어서 인수분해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가면 세 개와 하나, 요거 세 개와 하나로 묶어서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경우가 있다. 근데 지금 얘는요, 네 개를 두 개, 두 개씩 묶은 거야. 그래서 얘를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묶어서 이 앞에 두 개는 특히 x제곱을 뽑아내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그럼 이건 굳이 치환 안 해도 되겠지? 공통인수 x 마이너스 일로 묶어서요. 나머지가 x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일은 그냥 두고 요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게 첫 번째 꼴이야. 어? 공통인수 묶기였습니다. 자, 뭐 요 정도는 두 개씩 묶어서 잘 풀어주시면 되겠고, 예. 어, 오백, 칠백오십팔 번으로 가볼게요. 칠백오십팔 번. 얘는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푸는 거죠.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육 곱하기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팔. 자, 이엑스 플러스 일 같은 부분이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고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 이엑스 플러스 일을 우리 a라고 치환합니다. a제곱 빼기 육 에이 플러스 팔. 얘네만 인수분해해보자. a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오, a 마이너스 사, a 마이너스 일. 이게 암산이 안 되면 같이 공부 못하죠. 이게 암산이 돼야 돼요. 많이 풀어보면 되는 거야. 이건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라 많이 풀어봐야 되는 거야. 예, 많이 풀다 보면 저절로 되는 거지. 그런 다음에 돌려줘요. 원래가 뭐야? a가, a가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그럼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다.
어? 예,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네. 자, 칠백육십삼 번 한번 볼게요. 거기, 거기 칠백육십삼 번을 보면 공통 부분인 게 두 군데가 나와 있나? 아니다. 얘는 이 배 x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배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 차식을 치환하는 거지? 그렇지? 이 차식을 치환하는 거네. 얘를요 a라고 놔요. 그럼 얘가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삼. 인수분해하면 되겠다, 그죠? 예. 얘는 일, 이, 일, 삼. 어? 안 된다. 삼, 일. 하나가 마이너스여야 돼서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육. 요렇게 곱하면 어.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일이 돼서 더한 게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지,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a 끼워 넣어서 얘를요 a 마이너스 삼, 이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되겠네. 예. 그런 다음에 a가 뭐였어? a가 요거였잖아. 요걸 a에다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야, 요게 또 인수분해가 돼서 얘는 x 플러스 삼, 아 이거 안 해. 내가 하지 말아야지. 자, 민서야,
X 제곱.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삼.
아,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삼, 아니 X 마이너스 일.
그렇지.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게 돼야 되는 거지. 자, 영서야,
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X 플러스 A 제곱.
그렇지. x 플러스 일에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예, 요런 거가 암산이 안 되는 친구들이 학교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불편하죠. 많이 안 풀면 이게 암산이 안 돼. 많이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주일에 구십 분씩 과외를 이렇게 두 번 다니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어? 그 친구들이 뭐 잘하는 애들은 걱정이 없는데, 예, 집에서 공부 안 하는 애들은요, 곤란한 일이 발생을 하지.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현우는 열심히 하고 갈 겁니다. 네. 정민이도 잡아. 정민이 같이 하자. 어, 세호도 같이 할까? 세호도 한대. 와, 와, 널 이렇게 위하는 애들이 많은 거야. 영서도?
아니요.
어, <laughs> 영서는 널 별로 안 좋아한다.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영서는 바쁘죠. 이것저것 할 게 많아. 운동도 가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칠백육십사 번 볼게요. 자, 칠백육십사 번 보니까 얘도 치환해서 푸는 스타일. 자, 현우야, 뭐를 A로 치환할까?
X 마이너스
그렇지. 여기를 A로 치환해서 이에이 A 더하기 일 빼기 이십사 X 빼기 Y를 이렇게 A로 치환한 꼴이지. 예, 그런 다음에 이걸 전개하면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십사. 야, 숫자 이가 공통으로 있으면 무조건 뽑아놔야 돼. 어저께 알티엠 푸는 거 보니까 그거 안 해갖고 거의 다 그거 틀렸어. 어? 어. 자, 이를 뽑아서요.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십이 한 다음에 얘를 이 배. 자, 현우요? 어, 현우의 정민아?
A 어 플러스 사
플러스 사.
A 마이너스
그렇죠. 그리고 돌려주죠. 이 배. X 빼기 Y 플러스 사. X 빼기 Y 마이너스 사. 끝이네요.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그래요. 뒤로 넘어가 봅니다. 자, 칠백육십칠 번. 똑같은 스타일 문제예요. 칠백육십칠 번. 자, 칠백육십칠 번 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 플러, 어, 십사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어? 예. 세호야, 뭘 A로 놓을까?
X 제곱 마이너스 X.
그렇죠. 얘를 A로 놓는 거지. 그래서 얘는 A, A 마이너스 십사, 이십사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십사 에이 플러스 이십사. 자, 예림아, 인, 인수분해하면 A?
네. 마이너스.
어? 안 되나? 되잖아.
네?
곱해서 이십사 되고 합해서 마이너스 십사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십이.
그렇지. A 마이너스 십이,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이.
자, 그리고 돌려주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그러면 다현아, 얘는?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사.
자, 민서야, 얘는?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
그렇죠. 우리 애들 다 잘하네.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다. 알았지? 예. 자, 그 다음 문제는요. 칠백육십팔 번입니다. 칠백육십팔 번. 맞나? 어, 칠백육십팔 번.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얘는 치환하는 게 두 개인 꼴이야. 그죠? 그래서 얘는요, A 빼기 일은 대문자 A로, B 빼기 일은 대문자 B로. 그럼 얘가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 그리고 돌려주는 거지. 여기에는 A 마이너스 일, 여기에는 B 마이너스 일. 그래서 A 마이너스 일 더하기 B 마이너스 일. 여기는요, A 마이너스 일에서 B 마이너스 일을 빼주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 되겠다. 그래서 얘는 없어질 거고요. 저 앞에 식은 A 플러스 B 빼기 이, 요 뒤에 식은 A 빼기 B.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 자, 그 다음 문제 칠백칠십일 번. 자, 칠백칠십일 번이요. 이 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사, x 플러스 사의 제곱. 얘도 두 개지. x 마이너스 일하고 x 플러스 사. 어? 특별한 일이 없으면요, 얘는 이 에이 제곱 플러스 a b 빼기 b 제곱 이렇게 해주는 거야. 어? 그리고 일, 이, 일, 일. 어디다 마이너스야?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겠다. 그지? 그래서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라면 얘가 나오니까 요거는 여기다 A 쓰고 여기다 B 쓰고 여기다 A 쓰고 여기다 B 쓰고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꼴이잖아. 그래서 얘는 어, A 플러스 B 이 에이 마이너스 B. 자, A는 x 마이너스 일, B는 x 플러스 삼, 이 에이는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빼기 B는 x 플러스 삼. 정리만 해주면 되죠. 얘는 이 엑스 플러스 삼, 얘는 이 엑스 빼기 이에 빼기 x 빼기 사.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삼이야. x 빼기 일. 이렇게 인수분해 하는 거지? 예, 그래요. 잘 부탁드려요. 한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 드릴게요. 예? 어, 십오 분 드릴게요. 물 때려봐. 십오 분 드릴게요. 자, 유형 오 번은 여러분이 뭐 학교에서 없다 그런 수도 있는데요. 한 문제 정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연습 문제. 자, 얘는 전개에서 같은 부분을 만들어서 인수분해하는 꼴이에요.
칠백칠십이 번 여기 보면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 이걸 인수분해하라고 돼 있잖아, 그제요? 근데 얘는 인수분해 한 줄 알았더니 여기 마이너스 삼이 남아있는 거야. 전개해서 마이너스 삼도 넣어서 곱하기 꼴로 고쳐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항 네 개를 전개를 해야 되는데요. 예, 합이 같은 것들. 자, 얘네 둘이 더하면 합이 일이 되지, 상, 숫자 부분이. 얘네들도 숫자 부분이 일이 돼서, 그래서 얘하고 얘를 곱하고요. x제곱 플러스 x. 얘하고 얘를 곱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돼서 요렇게 같은 부분이 나오는 거야. 어? 야, 얘는 x 다음에 숫자가 영이잖아. 영하고 일 더하면 일. 마이너스 일하고 이 더하면 일. 합이 같도록 해야 이렇게 같은 부분이 나옵니다. 예. 그런 다음에 이거 앞에서 배웠던 유형 아니? A, A 빼기 이 빼기 삼. 전개하면 a제곱 빼기 이에이 빼기 삼. A 빼기 삼, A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해서 돌려주는 거지. A가 x제곱 플러스 x 빼기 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둘 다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걸 아는 것도 많이 풀어봐야 알죠. 이게 인수분해가 더 이상 안 되거든? 근데 여러분 조금 풀어보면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거 몰라. 어? 자꾸 풀어보셔야 돼. 네. 자, 칠백칠십, 어, 그 다음 문제는요. 몇 번? 칠백칠십삼 번? 이거 똑같잖아. 이거 안 해도 되겠지? 왜 눈이 커져? 하라고? 헐, 그래? 칠백, 야, 이걸 해야 돼? 리얼리? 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오, 얘네들이 더하면 영, 얘네들이 더하면 영. 합이 같은 것끼리 묶어서 전개를 한다고요. 이거 전개하면 x제곱 빼기 일, 얘는 x제곱 빼기 사, 빼기 사십. 얘를 a라고 치환하죠. 그리고 전개하면 a제곱 빼기 오에이 플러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십 마이너스 삼십육이 되겠다. 그죠?
뭐 이상해? 제대로 한 거 같은데? 틀린 데 없지? 그렇죠? 어, 근데 이게 인수분해가 다 안 되나? 안 되잖아. 아, 사, 구, 삼십육이구나. A 마이너스 구, A 플러스 사. 선생님 이쪽 문제를 좀 많이 안 풀었더니. 어, 그래서 돌려주면 x제곱 빼기 구, x제곱 플러스 사. 자, 얘는 인수분해가 더 안 되고 얘는 x 빼기 삼, x 플러스 삼. 그리고 뒤에는 더 안 돼서 예. 안 되는 걸 빨리 아는 것도 중요하겠다. 이렇게 인수분해 해줘야겠어요. 예, 합이 같은 것끼리 먼저 곱하는 꼴입니다. 예. 고등학교 거 공부할 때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 이거 먼저 지금 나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항이 네 개인 다항식 칠백칠십오 번. 항이 네 개야. a제곱 플러스 b 빼기 a 빼기 a제곱 b. 자, 얘 인수분해 하려면 항이 네 개짜리는요, 두 개, 두 개 묶거나 세 개 하나 묶는데요. 얘는 두 개, 두 개를 적절히 묶어야 돼요. 근데 지금 A는 몇 차식이니?
이.
이 차. B는? B는 일 차잖아. 그지? 그럼 무조건 나차 정리를 합니다. 문자가 두 개가 있는데
저거
어, 뭐 틀렸어?
저거 A 세제곱.
아, A 세제곱이야?
네.
오, thank you. A는 삼 차, B는 일 차잖아. 그럼 B가 차수가 낮으니까 얘를 B를 기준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된다고. 어? B를 갖고 있는 애는 얘하고 얘지. 그러면 일 마이너스 A제곱. 얘는 A세제곱 마이너스 A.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에 무조건 공통인수가 나와요. 어? 자, 여기는 일 마이너스 A제곱의 B인데 여기는 마이너스 A로 묶어야 일 마이너스 A제곱이 나오는 거지. 어? 근데 아, 이거 안 좋다, 안 좋다. 얘를요, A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B라고 표현을 할게요. 어? 그리고 얘를 A로 묶어주면 A제곱 빼기 일이 돼서 반드시 이렇게 차수가 낮은 애를 가진 애하고 안 가진 애로 나눠서 묶어주면 양쪽에 공통인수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얘를 공통인수 A제곱 빼기 일로 묶어서 A 마이너스 B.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는 거지? 어? 그럼 얘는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a 마이너스 일. 아, 딱 요 단원을 니네가 겨울에 이은미 선생님하고 안 했지. 요 단원을 딱 안 했어. 그리고 선생님은 이 차 함수부터 나아가고 이 차 방정식부터 나갔잖아, 선생님은. 어, 그래서 여러분 여기가 조금 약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거의 인수인 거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 기역, 니은, 그리고 뒤에 거 a 마이너스 b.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다, 그세요? 인수분해에서 예, 인수가 요거, 요거, 요거 세 개가 나온 거잖아, 그세요? 거기 밑에 있는 건 요거 세 개가 되겠네요. 자, 칠백칠십구 번. 칠백칠십구 번 보니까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더하기 육은 사. 자, 이걸 만족하는 두 자연수 엑스와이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랬는데요. 얘는 이 부분이 아, 여러분이 이거 보기 힘들긴 한데 한 이 네 개짜리가 x, y 요렇게 전개하면 얘가 나오잖아. 그세요? 근데 마이너스 삼 엑스가 나와야 되지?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써. 이렇게 전개하면 얘가 나오겠다. 그지? 마이너스 이와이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다 마이너스 이라고 쓰고 이렇게 전개하면 얘가 나오지? 그리고 얘네 둘이 곱하면 플러스 육도 나오지? 그래서 왼쪽은 요렇게 고쳐주는 꼴이에요. 어? 예. 근데 얘네 둘이 곱해서 사가 나와야 된다는데요. 야, 어떤 자연수에서 이 빼고 자연수에서 삼 빼면 얘도 자연수 얘도 자연수 거란 말이야. 그죠? 정수가 될 수도 있긴 하겠다. 근데 정수 곱하기 정수가 사가 되는 방법은 사, 일, 이, 이, 일, 사 요런 방법이 있을 거라. 어? 그때 x값과 y값 이 빼서 사가 되려면 육, 삼 빼서 일이 되려면 사, 이 빼서 이가 되려면 사, 삼 빼서 이가 되려면 오, 이 빼서 일이 되려면 삼, 삼 빼서 사가 되려면 칠. 이걸 만족하는 엑스와이 값은요, 이렇게 세 쌍이 나온다라고 풀어줄 수 있겠네요. 어? 예. 오늘 진도를 다 못 나가도요. 진도 나간 데까지 아니다. 진도 다 못, 못 나가면요. 나간 데까지만 열심히 하자. 눈빛들을 보니까 아주 처절하네, 애들이. 어, 그래. 자, 그래도 일단 다음 페이지 나갑니다. 자, 칠백팔십 번.
거기 칠백팔십 번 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아, 얘가 좀 어렵다. 야, 이렇게 항이, 항이 네 개인데요. 항이 네 개면 둘씩 묶어줄 수도 있고 셋하고 하나로 나눠서 묶어줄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 얘는 요렇게 묶어주는 거야. 그걸 어떻게 하냐고? 많이 풀어봐야 아는 거야. 아, 요거 항이 네 개인데 둘씩 묶어서 안 되겠구나. 야, 요거 세 개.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차례를 바꿔요. 그럼 얘가 영서야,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는?
네. A 제곱, 아, A 마이너스 이 제곱.
그렇지. 얘는 a 빼기 이의 제곱이고 얘는 b제곱이고요. 그럼 제곱 빼기 제곱이잖아. 그러면 둘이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빼서 인수분해하면 되죠. 얘 치환을 할 수도 있는데요. 얘를 large A로 치환하고 또 바꿔주려면 너무 시간이 걸리니까 얘랑 B를 한번 더하고 얘랑 B를 한번 빼준 걸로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된다. 어? 예. 세 개 하나로 묶어서 그렇게 푸는 스타일입니다. 자, 칠백팔십일 번도 하나 풀어볼까? 칠백팔십일 번? 얘도 똑같은데 얘는 일 빼기 x제곱 빼기 y제곱 빼기 이엑스와이가요. 예. 어? 어렵다. 얘는 일 한 다음에 x제곱 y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로 묶어주면 일 빼기. 현우야, 얘는 어떻게 돼?
네. 어, X 플러스 Y의 제곱.
그렇지. x 플러스 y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일 빼기 뭐의 제곱은요? 일이랑 x 플러스 y를 한번 더해주고 일이랑 x 빼기 y를 한번 빼주면 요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요 유형은요, 세 개 하나, 하나 세 개를 이렇게 묶어서 풀어주는 꼴이야. 어? 예. 자, 한 가지 유형만 더 보죠. 칠백팔십오 번. 요거 칠백팔십오 번은요, 나차 정리입니다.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x는 이 차, y는 일 차잖아. 어? 둘 중에 하나가 차수가 낮으면요, 차수가 낮은 y를 기준으로 정리를 한다고요. y를 갖고 있는 애, y로 묶어주면 x 빼기 일. y를 안 갖고 있는 애, 반드시 이쪽과 이쪽에 공통인수가 생겨. 예, 얘는 x 빼기 일의 y고요. 얘는 성민아.
X 플러스
그리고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공통인수가 이렇게 생긴다고 양쪽에. 어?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면 y 플러스 x 플러스 일. 요렇게 낮차 정리, 낮은 차수의 문자에 대해 정리하기인 거야. 야, x는 이 차, y는 일 차니까 낮은 차수인 y에 관해서 정리를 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칠백팔십팔 번. 아, 이거 하다가 애들이 쓰러질 것 같은데. 어, 애들 죽을지도 모르는데. 예. 자, 그래도 보겠습니다. x제곱 xy 마이너스 육 와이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십삼 와이 마이너스 육. 얘를 인수분해 하려는데요. x가 이 차, y도 이 차잖아. x도 이 차, y도 이 차면은요, 낮은 차수가 없지. 동차식이죠. 똥차식이죠. 그럼 얘는요, 알파 정리를 합니다. 낮은 차수가 있으면 낮차 정리, 동차식이면 알파 정리. 알파 정리는 뭐냐면 알파벳 순으로 정리라는 거야. 야, x가 빨라, y가 빨라? x가 빠르지? 그럼 얘를요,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야. 야, x제곱을 갖고 있는 여기밖에 없네. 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x를 갖고 있는 여기하고 여기. x로 묶어주고 y 플러스. 나머지를 묶어주는데 첫 문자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로 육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삼 와이 플러스 육. 이렇게 정리하는 거야. 그 다음에요, 여기를 인수분해 해봐요. 그럼 얘는 이, 삼, 삼, 이. 둘 다 마이너스라 얘가 이 와이 마이너스 삼, 삼 와이 마이너스 이에 앞에 마이너스, 그리고 이 앞쪽은 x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x. 어? 근데 우리 이런 거 인수분해할 때 어떻게 하더라?
곱해서 얘가 되고 합해서 얘가 되는 애를 찾아야 되잖아. 야, 곱해서 육이고 합해서 오가 되는 거 이 곱하기 삼이지. 그럼 얘를요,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으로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거잖아. 그죠? 얘도요 똑같아요. 자, 합해서 y 플러스 일이 되고 곱해서 얘가 되는 걸 찾는데 지금 얘랑 얘랑 곱하면 y 플러스 일이 안 나오지, 그죠? 근데 요 마이너스를요 여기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 삼와이 마이너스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야? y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어? 야, 합해서 얘가 되고 곱해서 얘가 되는 애를 찾았잖아. 얘하고 얘잖아. 그죠? 이거를요 x, x 그런 다음에 이십과 이십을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 삼와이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꼴이라 어, 여러분한테 좀 어렵고요. 예, 중학교 과정에서 이게 없는 교과서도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 공부를 해 놓으셔야 돼요. 예? 자, 달려보세요. 여기까지. 선생님 문, 푸는 문제부터 풉니다.